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프리카TV 33맵 전문 BJ 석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2월 6일자로 패치된 2대2 듀오 맵 위치 설명과 제가 알아낸 한 4가지 5가지의 폭을 알려드릴게요. 여기 레드 베이스고요. 여기가 레드 베이스 낚시, 여기 뭐다 했죠? 시청자 여기 뭐다 했죠? 월박? 월박이라 했나? 월 샷짜리. 네, 여기가 월 샷짜리고요. 여기가 16박입니다. 16박이고 16박 낚시, 16박 낚시. 그 다음에 과박, 과일 박스라 해서 과박이고요. 여기 오르막길, 그 다음에 개구, 여기는 B동입니다. B동. 여기 쭉 다 해서 B동이고요. 여기가 전부 개구고요. 여기 마차, 여기가 마차고요. 여기가 설대 앞입니다. 설대 앞. 그 다음에 여기가 B동 낚시 자리, 여기는 블루베이스 낚시 자리고요. 그 다음에 이 길을 저희가 후문길, 설대 후문길이라고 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라디오 자리, 라디오 자리, 라디오 자리, 여기가 십자가, 여기 문낚시고요. 여기는 A 설대입니다. 여기 촉강, 여기가 새길 낚시 자리, 요 전체가 새길이고요. 여기가 중길이고, 여기가 중길 낚시, 여기가 홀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가 기둥지이고요. 뭐 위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폭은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1대1 상황에서 여기 홀입구폭 알려드릴게요. 여기 앉으셔서, 여기 포대에 앉으셔서 스나도 바꿀게요. 여기 갈라진 부분에 좀 누렇게 변한 부분이 있어요. 여기를 앉아서 됩니다. 그 다음에 앞으로 달려가면서 쏴세요. 이렇게 죽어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앉아서 여기 조준하시고 달려가면서 쏩니다. 그 다음 알려드릴 폭은 개구폭입니다. 개구폭이고요. 개구폭은 레드 베이스 자리에서 요 문 있습니다. 홀입구 문에서 여기 네모 각진 부분에 여기 각진 부분, 네모에 여기 각 있는 부분, 여기에서 돌아서 앞으로 달려가면서 쏘세요.
그 다음 알려드릴 폭은 새길폭. 새길폭입니다. 새길폭은 아주 쉬워요. 여기 후문길에서 이 창문을 이 창문 앞에 정면으로 쓰세요. 그다음 앉으신 다음에 여기 이렇게 줄이 있어요. 여기 각에서 줄이 있습니다. 여기서 첫 번째 줄에서 여기 두 번째 줄, 요 사이 여기를 앉아서 조준합니다. 앉아서 조준해서 이런 상태에서 까시면 돼요. 여기 창문 앞에 서서 첫 번째 줄, 그 다음에 여기 기둥에 두 번째 줄, 여기 앉은 상태에서 조준해서 일어서서 까시면 됩니다.
당황하지 않았어야 되는데.
그 다음에 중킬폭, 새길에서 중킬폭입니다. 새길에서 중킬폭. 여기 박스 새길 낚시 자리에서 여기 요 부분에다 그냥 까시면 돼요. 이렇게 여기 새길 부분에서 까시면 됩니다.
방탄복 옆으로 맞았네.
뭐 나머지 필요 없는 폭이지만 뭐 여기서 뭐 이렇게 앉아서 여기 조준해서 까시면 다 맞아요. 그 다음에 설대에서 블루 개구폭, 설대에서 블루 개구폭, 설대에서 블루 개구폭은 아까 후문길에서 아까 창문 앞을 보셨죠? 창문 앞에 서신 다음에 요 부분 조준하시고 앞으로 달려가면서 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BJ석이의 신맵 2월 6일자로 패치된 신맵 2대2 듀오맵 맵 위치와 폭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